네, 안녕하세요. 엠오알씨의 이건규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초보 러너분들이 러닝에 조금 더 이제 재미를 붙일 수 있게 지치지 않고 조금 더 멀리 그리고 오래 뛸 수 있는 법을 교육을 해주실 거예요. 네, 오늘 우리 엠오알씨의 김승호 코치님 나와주셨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, 김성호입니다.
네, 그리고 우리 디자인 그래픽 전문으로 좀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외국인 DEREK분 나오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. 혹시 초보자분들이 지치지 않고 오래 멀리 뛸 수 있는 방법이란 게 혹시 있을까요, 코치님?
초보자분들은 네. 빨리 뛰려고만 하고 있어요. 빨리만 뛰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장거리를 뛰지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좀 천천히 우리가 좀, 아, 이 정도 너무 좀 느린데 하는 생각으로 이 정도로 이, 이 페이스로 뛰는 게 길게 갈 수 있는 방법이죠.
그러니까 뛰는 페이스가 별로 안 힘들고 어, 이게 좀 나한테는 조금 그래도 좀 가볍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뛰어야 된다는 건가요?
그렇죠.
그러면?
왜냐면은 처음에는 몸에 힘이 있기 때문에 힘든 걸 못 느껴요. 근데 뭐 거리가 뭐 백 미터, 이백 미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그때부터 힘이 든 거죠. 그래서 어, 천천히, 아, 이거 너무 안 힘들다라는 느낌으로, 이 느낌으로 뛰어야 그 오래 갈 수도 있고 장거리를 뛸 수 있는 방법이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보분들이 거리라든지 이제 뭐 달리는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늘리고 싶으실 텐데 그래도 좀 재미있게 지치지 않고 조금 그런 걸 좀 늘리는 방법이란 게 어떻게 있을까요?
뭐 몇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혼자 뛰는 것보다 두 명, 세 명 이렇게 단체로 뛰는 방법도 있고, 혼자 뛸 때는 좀 힘들어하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뛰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.
템포를 맞춰주기 위한 음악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옆에서 같이 끌어줄 수 있는 그런 같이 단체로 뛰는 거라든가 약간 이런 게 또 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혹시 초보자분들이 좀 부담스럽지 않게 좀 거리라든가 좀 아니면 시간이라든가 좀 늘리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?
뭐 몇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요즘에 보면 이렇게 다 거의 시계가 있어요. 시계 아니면 핸드폰 어플에 뭐 자기가 몇 킬로 뛰는지 아니면 자기가 몇 분 페이스로 뛰는지 다 나와 있어요.
네.
그래서 자기가 맨 처음에 첫날은 자기가 어느 정도 뛰는지 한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시간을 잡고, 아, 만약에 삼 킬로미터 정도 뛰었다 하는데 별로 안 힘들다 하면은 근데 그 다음날에 좀 더 거리를 늘려가는 거죠. 킬로수로 늘려가는 게 아니라 뭐 백 미터, 이백 미터 이런 식으로 늘려가야 돼요.
네. 아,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거군요.
예, 조금씩 조금씩.
아, 네.
킬로수대로 늘려가면 이게 너무나 커요.
그러니까 뭐 조금씩 한 백 미터에서 뭐 이백 미터 뭐 이렇게 늘려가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게 늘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혹시 뭐 추천해 주실 만한 초보자들이 뭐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구강훈련 뭐 이런 거.
보통 이제 피치를 많이 하거든요.
네, 그 피치를 그럼 말씀해 주시면서 그 설명해 주시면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네.
좀 당겨. 이렇게 말고 그냥 오케이. 오케이.
고! 쭉 뻗고 하나 둘 셋 하고 쭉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